다정, 루이가 가잖아. 다정이 나와 있다. 그 루이가 가면 바로 들어가. 왜 이렇게 반기는 걸까? 아니면은 오지 마 이건 걸까?
반기는 거지. 아니, 반기는 거지. 근데 루이가 밥 토해주는 줄 알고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지.
아니, 네가 눈치 없이 거기서 뽀뽀만 하고 온 거야?
그래서 화는 안 내고 뽀뽀했어.
어,
그 뽀뽀해줘?
뽀뽀하고 머리 한번 긁고.
뽀뽀하면 머리 왜 긁을까?
부끄러운가 봐, 집단에. 김루이, 김루이, 김다정, 김몽몽, 김로미, 김몽몽. 아닌가? 음, 이루인가? 이루이? 이루이, 이루이 딸기 먹었어? 이루이 포 먹었어요? 이루이, 이루이, 김루이, 김루이, 김루이. 헉, 뭐가 지겨운데 도대체. 아까 봤지? 그 로미 발걸, 발소리 들리자마자 지겨워, 지겨워.
응, 지겨워.
<laughs> 김루이, 김루이. 어, 니, 니 콧구멍에 오백, 오백 원 동전도 들어가겠어, 루야. 눈을 왜 그렇게 뜨는 거야? <laughs> 루야, 눈, 눈에 힘을 빡 줘야지, 루야. 그렇게 개슴츠레 뜨면 어떡해. 루야, 눈에 힘 빡. 눈에 힘 빡 줘야지. 동그랗게 눈. 하지 좀마 이건가?
응?
하지 좀마.
어, 하지 좀 마, 이건가 봐. 지겨워, 지겨워. 하지 좀 마, 이거 세게 배웠나 봐.
루야, 눈 동그랗게. 눈 동그랗게 떠야지, 김루이. 그건 졸린 눈이에요.
원래 가르쳐준 말은 루이 사랑해. 하늘만큼 땅만큼 산만큼 사랑해. 이거였는데. 하늘만큼 땅만큼 산만큼 사랑해. 이거였는데.
잘했어. 김루이, 김루이. 이루김, 이루김.